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일 금요일장 마쳤습니다. 어, 되게 안 좋은 날 또 찾아뵙게 됐는데, 저희가 좀 손꼽아 기다렸던 클래스 원이 아닌 투를 받게 됐습니다. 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조차도 원인지 투인지 모르지만 주주로서 클래스 원을 바랬는데 그게 아닌 건 좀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뭐 제 방향성은 이미 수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원이든 투든 상관없이 저는 한번 기다려 보겠다. 그래서 오늘도 뭐 그냥 여지없이 기다리는 모습으로 지금 장을 마감을 했는데, 일단 뭐 생각보다 뭐 저희가 뭐 정말 심하면 뭐 하한가 갔다가 풀리겠지 이 정도까지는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뭐 역시 그렇게까지 가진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하락이 끝이라고 생각지는 않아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고, 일단 회사에서 입장이 별로 안 나왔죠. 이 부분이 조금 제가 걸리는 부분인데, 요거는 좀 크게 생각을 했을 때 회사가 클래스 원이든 투든 우리는 승인 받을 건데 크게 상관없다. 너희한테 뭐 변명할 것도 없고 입장 밝힐 것도 없다. 어떻게 보면 회사의 자신감 뭐 이런 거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냥 뭐 이제 개인들이 좀 물려있는 주주들이나 아니면 뭐 힘들어하는 구주주들이 물량이 좀 출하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어느 정도 뉴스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후자 쪽은 조금 작전적인 개념이라서 어 이거는 그냥 뭐 흘러 들으셔도 되는데, 어 제가 이때까지 봤을 때 모습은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정말 이거 여기까지 빠지면 안 되겠다 싶으면 원래 회사나 진양곤 회장님 나타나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변명하고 뭐 주가 방어하려고 쌩 난리를 치는데 지금 그걸 안 하고 있잖아요. 그 말은 아직까지 뭐 그렇게 반박할 필요도 없고 주가 하락을 막을 필요 없다라는 게 조금 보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 어차피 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점에 잡아서 고점에 파는 뭐 스윙, 어, 스캘퍼처럼 뭐 이렇게 뭐 단타적, 단타적으로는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일단 기다려 보기로 하는데, 힘들어 하시는 분들 모두 힘내시고, 어, 바뀐 건 없습니다. 큰 틀에서는 똑같아요. 이게 뉴스를 어제 보니까 비모랑 씨엠씨를 하다 보면 클래스 원을 주기에는 시간적으로 부족하다 보니까 클래스 투를 줬다라는 식으로 제가 어제 뉴스를 본 것 같거든요. 그 말은 우리가 꽉 채워서 내년 삼월까지 간다는 느낌보다는 빠르면 클래스 투를 받았지만 좀 더 빨리 뭐 승인 여부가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뉘앙스로 읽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회사가 지금 하기로 했는 비모나 씨엠씨나 이런 걸 무리, 어, 아무 문제 없이 순탄하게 마무리를 하는 게 제일 우선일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일단 클래스 투를 받았기 때문에 경우의 수는 늘어졌습니다. 만약에 클래스 원을 받고 이랬으면 저희가 체크해야 될 게 몇 개 없어요. 몇 개 없는데, 클래스 투를 받으면 또 이게 업데이트된 임상 데이터를 또 제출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라고 봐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비모라든지 씨엠씨도 체크해야 되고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체크해야 되고 이것도 빠꾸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 이런 좀 복잡한 상황이 펼쳐지긴 했습니다. 어, 여튼 뭐 이게 순탄하진 않네요. 어, 가는 길이 쉽지 않고 에이치엘비는 정말 어려운 종목이라는 걸 한 번 더 느꼈습니다. 그럼 오늘도 뭐 더러운 차트, 이 기분 나쁜 차트를 한번 보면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 항서제약은 사 점 칠구 퍼센트 하락을 진행, 진행 중입니다. 바이오는 괜찮았어요. 오늘 뭐 알테오젠도 정말 또, 아, 정말 부럽게 날아가고 유한양행도 좋은 모습으로 지금 뭐 이렇게 진행되고 마감을 했습니다. 에이치엘비 그룹은 비록 하락, 하락이 좀 컸지만 그래도 양봉을 기록을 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어, 프로그램 외국인이 별로 사진 않았고 개인이 많이 팔아, 팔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게 하락이 끝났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여기 조금 조심스럽게 만약에 오늘 몸통만 잘 지켜준다면 저희가 그렇게 힘들어 하진 않아도 될 것 같고, 만약에 몸통을 훼손하고 또 빠진다면 저희가 조금 더 갭 처리하는 것까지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자, 저는 뭐 이거 어제 그 뉴스를 접하고 회사에서 통해서 아는 것도 아닙니다. 이거 그냥 뉴스를 갑자기 클래스 투라는 게 갑자기 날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와, 조금 뻥 쪘는데 집에 가자마자 와이프한테 얘기했습니다. 내일 뭐 그냥 뭐, 어, 정말 최악의까지 얘기했어요. 하한가 맞을 수도 있다 라고 미리 선빵을 날렸어요. 이게 어, 개인이 뭐 조금만 내리겠다 그랬다 많이 내리면 또 집에서 주식 안 하는 뭐 가족들은 너무 놀래고 막 겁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먼저 겁을 많이 줘놨는데 다행히 뭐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파나진은 이천구백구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자, 오늘 뭐 파나진은 프론티어 관련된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뭐 노벨, 노벨상 수상한 사람하고 프론티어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뉴스가 나왔는데 별 시덥지 않아서 그냥 넘어가고요. 오늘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제가 조금 이천구백칠십 원짜리를 지켜줬으면 좋겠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 밑에서 시작을 하고 오늘 종가가 거기서 끝났습니다. 그러면 얘는 최선의 목표가 뭐냐면 어, 앞으로 이천구백칠십 원 라인을 종가상 계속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 저점을 계속 깨지 않는 상태에서 만약에 장중에 빠지더라도 오늘 양봉 몸통 안에서 머무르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그나마 어떻게든 횡보를 하든 또 수급을 정비해서 위로 돌아가는 시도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어, 뭐 지금 현재 위치는 저희가 오늘 하루로 단정 짓기는 어렵고 다음 주도 또한 봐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hlb이노베이션은 이천칠백칠십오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자, hlb이노베이션도 제가 이 이천칠백칠십 원, 예, 육십 원 이 자리 좀 지켰으면 좋겠다 했는데 얘도 갭 하락을 했습니다. 갭 하락을 했고 종가를 딱 그 자리에서 끝났어요. 끝났고 어, 한번 누군가 뭉태기로 몇만 주 정도밖에 안 되지만 원체 주식수가 별로 없어가지고 이 매도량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 물량이 몇만 주만 사도 거의 보합 이상까지 이렇게 가는 모습이 보였는데, 여튼 종가가 이렇게 된 거는 음, 나름 의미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만약에 다음 주도 이 이천칠백칠십 원 아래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못 올라가고 저점이 깨진다면 더, 노, 더 낮은 자리까지는 생각을 해야 돼요. 이천사백 원, 삼백 원 자리까지도 열어둬야 되는데, 만약에 다음 주 또 이천칠백칠십 원짜리 사수를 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여기서 얼마나 잘 버텨주느냐에 따라 위로 다시 방향을 잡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진짜 뭐 그룹주는 시궁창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팔천백삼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팔고 연기금 사고 기타 법인 팔고. 자, 연기금 저거 사는 거는 어, 지수편입 물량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 제, 제가 확실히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 자, hlb테라퓨틱스 차트 보시면, 자, 이 백십일에서 못 지켜주니까 어느 정도 제가 생각하는 지지 라인에서는 브레이크는 걸렸습니다만 이 브레이크가 완전히 걸렸다라고는 할 수도 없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기준으로는 한 이백사십일 선 정도가 될 겁니다. 이거 지키는 게 제일 우선입니다. 예, 얘는 지금 이 칠천구백 원 라인 요 자리를 어떻게든 지켜주는 게 관건이다. 여기서 좀 잘만 버텨준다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갭 하로 떨어졌다는 건 그 갭을 메우기 위해서 올라갈 시간은 분명히 올 거다라고 보이고요. 만약에 얘가 칠천구백 원 아래 빠져가지고 마감을 하고 그 자리가 저항을 잡히는 모습이 나온다면 칠천 원 초중반까지도 열어둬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제가 이거 바닥 잡혔다 안 잡혔다 단정 짓지 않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뭐 보유자분들께서는 관망하시고 뭐 이거를 손절을 하니 많이 할 단계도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일단은 뭐 현재 위치상 거의 뭐 또 이 자리 사수 잘하면 괜찮고요. 만약에 이, 이 자리 칠천구백 원짜리 사수 못하면 갭매우로 내려갈 가능성도 충분히 마음속으로는 열어둬야 됩니다.
자, hlb바이오스텝입니다. 이천칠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자, hlb 바이오스텝, 이거 뭐 종목들이 다 비슷한 위치에서 끝났네. 자, 제가 이거 이천 원 초반까지 밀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거기 딱 종가가 또 공교롭게 뭐 파나진, 이노베이션 이런 종목들과 비슷하게 그렇게 마감을 했어요. 얘도 똑같습니다. 설명들이 다 비슷할 것 같네요. 지금 제가 그어놓은 선 근처에서 다 종가가 끝나가지고 여기서 얼마나 버텨주느냐에 따라 얘가 이제 오늘 가격이 최저점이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hlb 같은 경우도 지금 몸통을 어느 정도 방어가, 오늘 만든 몸통을 어느 정도 방어하느냐에 따라 뭐 사수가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뭐 에이치엘비가 많이 빠져도 동생들은 그만큼은 빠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낮게, 만약에 십 퍼센트 빠지면 뭐 동생들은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키 맞추기가 될 것 같은데, 어, 현재 뭐 바이오스텝도 후퇴할 길이 없어요. 예, 이 자리 깨지면 답도 없습니다. 이 자리 깨지면요, 이거 선을 그을 수가 없어요. 저는. 예, 거의 뭐, 예, 천 원짜리, 천 원짜리인데, 어, 이 자리 깨지면 정말 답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다음 주는 뭐 다른 상승도 바라진 않습니다. 전체 모든 hlb 그룹주가 오늘 종가, 오늘 상하폭을 기록했던 그 몸통 안에서 다 마무리가 되고 옆으로 눕든지 아니면 올라가려는 시도를 보이든지 그 두 개밖에 없다. 계속 계단식 하락으로 여기서 더 빠져버리면 이거는 뭔가 이건 문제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hlb 글로벌입니다. 사천삼백구십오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자, hlb 글로벌은 지금 이 사천칠백 원을 갭하락을 해가지고 위치가 요 정도인데요. 저는 이거 만약에 선을 긋자면, 예, 얘도 밑으로는 사천 원짜리 열어두겠습니다. 사천 원까지 뭐 열어두고 여기만 안 깨뜨리면 된다. 여기서 버티든지 아니면 위로 올라가든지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제약은 이만 천칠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자, 기타 법인은 매수를 했고요. 자, hlb 제약도 지금 이 이만 천오백 원 제가 생각하는 그 자리는 또 얘도 공교롭게 그 자리 정도만 사수를 하고 마감을 했는데요. 그럼 얘도 똑같아요. 이 라인이 좀 어느 정도 사수가 돼야 됩니다. 안 그러면 갭 매우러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정도 하락 마무리를 하고 돌리는 시도가 나와줘야 된다. 이거 갭매우로 가면요, 거의 만 팔천 원까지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 이만 천 원대에서 싸움을 잘 해가지고 어, 위로 다시 이만 오천 원 구간까지는 못하더라도 제가 생각했을 때 특별히 일정이 마무리가 될 때까지는 이 요 안에서 이만 오천 원 아래에서 그냥 왔다 갔다 이 누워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어, 위보다는 어떻게든 이 자리를 지키느냐 요걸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구주주는 별로 안 던집니다. 오늘 같은 장 구주주 안 던져요. 잘 던져도 극소수밖에 안 던지고, 오늘 주로 던진다고 해도 단타들이나 던지고, 그리고 또 공교롭게도 들어오는 것도 단타가 들어올 거예요. 왜냐하면 반등 먹으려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니까. 그래서 현재로서는 만약에 오늘 수급이 원하지 않는 개인들이 단타 수급이 꼬였다면 얘는 바로 올리진 않을 거고 또 털려는 시도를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다음 주는 어 우리가 뭐 갑자기 급반등보다는 관망의 자세로 에이치엘비 그룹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 될 것 같다. 저는 뭐 장기적으로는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만 이게 롤러코스터 마냥 올라가는 구간이 있으면 급락하는 구간도 있고 급락했으면 또 올라가는 구간이 생기듯이 요런 롤러코스터 구간 잘 끝난다면 결과론적으로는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기간이 좀 길어졌을 뿐이지 어차피 종착지는 똑같다. 올라가는 시기는 분명 한 번쯤 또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들 힘내시길 바랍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클래스 일, 이 나는 똥인지 된장인지 확인 못하겠다, 무서워서 확인 못하겠다, 그런 생각 가지신 분들은 그냥 뭐 물량 줄이시던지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나는 뭐 이거 원이든 투든 상관없다, 그런 분들은 그냥 기다려 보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게 어려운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답밖에 제시를 못 드립니다. 거기서 이제 결정 내리는 거는 시청자분들이 결정을 하시는 건데, 어, 누구의 말을 들을 것도 없어요. 누가 뭐 이 종목을 잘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뭐 절대적으로 맞추는 거 아닙니다. 정말 뭐 유명한 무당이 있다고 해서 간다고 내 미래를 다 맞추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어떤 결과지를 받아들인다면 후회가 좀 덜할 거고요. 나도 결정 못한 거를 남의 의, 의견을 가지고 따라한다면 후회와 원망만 쌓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나는 지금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이 종목을 어떻게 바, 바라보고 나는 어디까지 감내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자, hlb생명과학은 구천삼백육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예, 뭐 수급 안 좋습니다. 엘비도 왠지 그럴 것 같은데 일단 요거 보고 엘비 수급 한번 볼게요. 자, hlb생명과학도 제가 생각했던 라인까지는 좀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요 자리 얘도 무조건 우선적으로 지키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구천백 원대 정도가 될 텐데 구천백 원짜리 싸움이 중요해 보입니다. 다른 거 별로 볼 거 없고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지킬 자리 지키는지 그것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hlb 수급 한번 보고 마감을 할게요. 개인이 샀을 것 같은데. 어? 외국인 샀네. 오, 개인 조금 팔았네요. 그래도. 어, 기관이 팔고. 음. 네, 뭐 요렇게 hlb 넘어가고 티에스넥스젠 오백삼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예, 지금 또 깨고 내려가죠. 이렇게 되면요, 얘 제자리 다시 갈 가능성 있습니다. 사백구십 원짜리까지 열어둬야 되고요. 사백구십 원까지 안 가려면 다시 오, 오백오십 원까지 올려놔야 됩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 또 얘 사백 원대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티넷까지 하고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힘들었을 텐데, 어, 다들 뭐 이미 클래스 투라는 거는 받아들였어요. 받아들였으면 좋게 생각하자고요. 이게 에프디에이가 질질 끌다가 저희가 뭐 발, 받아들이는 날짜보다 더 후에 클래스 투를 받았으면 또 시간적으로 더 delay가 됐을 텐데, 원래 시월 이십일까지 받기로 했는데 십 일 먼저 통보를 받았잖아요. 그만큼 단축된다 생각을 하시고, 클래스 원이 아닌 거는 이미 저희가 끝났어요. 이제 와서 클래스 원으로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클래스 투 받은 환경에서 또 헤쳐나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남아 계시는 분들, 혹시 아직까지 나는 기다려보겠다, 존버해보겠다 라는 분들은 마음가짐을 또 새롭게 잡고 클래스 투에 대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떻게 시간을 보낼지 또 기다려본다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내년 삼월에 승인 여부가 결정이 나더라도 종목은 십일월이나 뭐 십이월 아니면 늦어도 일월 정도에는 주가가 선반영돼서 움직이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봤자 지금 몇 달 안 남았습니다. 아유, 몇 달도 좀 길어 보일 텐데 여튼 뭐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뭐 이렇게 된 거 정말 안 되더라도 세력이, 이건 어차피 에이치엘비는 작전주입니다. 작전주기 때문에 얘들도 한 번은 또 개미한테 넘기는 작업을 시도를 하겠죠. 그런 작업을 시도를 하든 진짜 승인을 받아가지고 진짜 회사로 탄생을 하든 둘 중에 하나입니다. 똥인지 된장인지 이미 먹어보기로 한 거, 일단 독이 든 성배였지만 이 독이 든 성배도 잘 먹어보면 한약처럼 저희가 또 몸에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끝.